해리야, 놀자. 해리 옷 입었네. 복동이 언제 왔어요? 아, 그거 사료는? 그러니까. 에휴. 쟤 나, <laughs> 입에 나무 물었다. 가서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예. 어제 그 영상 봤어? 얘 저기 하고 난 다음에 사료라니까 안 해.
얘가 해리보다 엄청 적었는데 지금 여기는 많이 먹고 이제 이번 컸다.
아유, 그래도 찔라면 멀었어. 아직 더 뛰어야 돼, 한참. 앙상하잖아, 다리가. 쟤네들은 앙상하지가 않잖아요, 다리가.
건강하게 다리 얘 키우는 게 너무
아니, 올라갔지, 뭐, 언제 키운다고.
오기는 뭐만 와야 돼.
어?
그 순돌이도 그거 안 되는데 뭐. 순돌이도 어제 저쪽에 일어서니까 엄마 아들 산책 시기로 그 시간 맞춰갖고만 내려오는 거라.
응. 아.
엄마하고 아빠하고 다 있잖아.
예.
저건 안 놈이 아침 어제 내 미리 가니까 그때 막 내려왔더라.
어우, 잘 뛴다. 어우, 시원하게 뛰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리 와. 이리 와. 저 복동이 봐, 싸우는 줄 알고, 어? 싸우는 줄 이리 와. 복동이가 싸우는 줄 알고 온다, 그제? 하지마. 어제 봐봐, 해리가 사랑이 편 들라고, 그죠? 싹 오는 거 보세요.
그렇지.
아이고야, 웃기지도 않아. 아이고, 아이고, 복동아, 네 다리 아프구나. 왼발. 어? 어, 왼발 다쳤네. 아니, 뭐 찢어진 거야? 안 그러면 뭐 뼈를 다친 거야?
나하고 나 왜도 안 입을라 해요.
<laughs> 얘 가만히 보면 얼굴 잘생겼어. <laughs> 봤다. <laughs> 기다려, 너는 기다리다가 오면 가. 응? 봤지? 그제? <laughs>
그렇게 하니까 가지나.
<laughs>
확실히 성민은 마음에 안 드네.
같은 남자애 놀기는 잘 놀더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까 복동이 다리 다쳤잖아, 아까. 니네 새 뛰어. 많이 전에 아까보다.
형이 아까라 노력하면 지지.
아이고, 저 다리를 다쳤을까? 복동아, 일로 와봐. 응. <laughs> 아이고, 다리가 빠졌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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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칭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머, 어머, 복동이 봐, 복동이 봐봐. 복동이 봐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. 이거 뭐 찍는데요? 제일 있다, 또.